자, 오늘 종말론 제 41번째 시간입니다. <clears throat> 종말론 41번째 시간. 오늘 말씀의 제목은 <clears throat> 헬라에서 나온 작은 뿔과 로마에서 나온 작은 뿔이라는 말씀의 제목이 됩니다. 자, 바다에서 나온 큰 짐승 넷이 있었는데 그 짐승의 첫 번째 짐승은 사자 같고 독수리 두 날개가 있고 바벨론을 상징한다고 그랬죠. 바벨론. 그 다음에 두 번째 짐승은 곰, 한쪽 발을 들었고 이 사이에 갈빗대 세 개가 있는 바로 <clears throat> 메대와 바사의 페르시아 제국이라고 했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제국이 이제 헬라 제국입니다. 표범 같은데 새의 날개가 네 개가 달려있는 신속히 빠른 그 전 세계를 정복했던 바로 헬라 제국, 알렉산더 대왕을 얘기하죠. 그 헬라 제국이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 나라가 이제 어떤 짐승인지 알 수 없으나 이가 철로 된 이가 있어서 부수고 부서뜨리고 무너뜨리고 엄청난 큰 능력을 가진 그런 짐승이다. 그 짐승인데 열 뿔이 있다. 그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건 이제 로마 제국을 상징한다고 그랬죠. 그런데 이제 그 로마 제국, 바벨론, 페르시아, 헬라, 로마 네 개의 나라가 이제 바로 바다에서 나온 큰 짐승 넷인데, 거기서 이제 헬라 제국의 마지막 왕이 <clears throat> 알렉산더 대왕이 이제 죽고 난 후에 그 부하장수 네 명이 나라가 나뉘어져서 네 나라로 분열이 됐죠. 그 네 나라 중에 한 나라에서 또 다른 왕이 바로 나왔는데 그게 바로 안티오쿠스 에피파네스 4세라고 합니다. 그 안티오쿠스 에피파네스, 이 사람이 하는 행적과 행태는 마지막 때, 마지막 끝에 나올 바로 적그리스도의 행태와 동일합니다. 거의 유사합니다. 그래서 안티오쿠스 이 사람의 그런 모든 행태를 보고, 아, 마지막 끝날에 있을 적그리스도의 모형이다. 적그리스도의 그림자다. 이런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그 마지막 때 종말의 때는 마태복음 24장에 봤죠. 해산하는 고통이 이른 것 같이 점점 점점 강하게, 점점 점점 빨리 옵니다. 그래서 재림의 징조, 마지막 때의 징조가 여러 가지 징조가 굉장히 많은데 그런 징조가 점점 점점 강해지고 점점 점점 빨라지죠. 그 마지막 때 적그리스도의 세력이, 적그리스도가 어떻게 생성이 되고 적그리스도가 어떻게 활동을 하고 어떤 활동을 하는지를 알려주시기 위해서 다니엘서의 예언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모형을, 그림자를 보여주시는 것이다. 그래서 다니엘서에는 두 가지 적그리스도의 모형이 나옵니다. 첫 번째가 이제 헬라 제국의 마지막 왕이었던 안티오쿠스 4세의 그런 아주 악한 행실, 악행을 상상도 못할 악행이 나오게 된다는 거죠. 그걸 바로 안티오쿠스 4세가 바로 헬라에서 나온 작은 뿔이다 라고 합니다. 다니엘 8장에서 보게 되면은 숫염소가 나옵니다. 숫염소가 바로 숫염소의 그 뿔이 하나가 있는데 그 뿔이 강성해서 그 뿔로 막 숫장을 받아버리고 다 그러죠. 메대와 바사의 페르시아를 다 받아서 점령해버리는 알렉산더 대왕을 숫염소의 뿔로 비유를 합니다. 근데 그중 그 숫염소의 그 뿔이 꺾이고 그 머리에서 네 개의 뿔이 나오게 되죠. 네 개의 뿔이 나오게 되고 네 개의 뿔 중에서 그중 한 뿔에서 또 다른 작은 뿔이 나왔다. 근데 그 작은 뿔이 엄청난 일을 합니다. 그게 바로 막 제사를 하나님의 땅, 영화로운 땅, 하늘 군대, 영화로운 땅과 하늘 군대는 바로 이스라엘 민족을 뜻합니다. 하나님께 택한 영화로운 땅이요. 이스라엘 민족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군대라고 하죠. 근데 하늘 군대, 그렇게 비유를 하는데 영화로운 땅 하늘 군대까지 뻗쳐서 거기에 점령을 하고 정복을 하고 거기 하나님의 성전에서 매일 드리는 제사, 상번제죠. 그걸 다 파해버리고 성소를 막 헐어버리고 거기서 막 돼지 피로 기름을 발라서 기름을 바르고 거기서 온갖 난잡한 행위를 하고 아무튼 예루살렘 성전과 예루살렘 성에 아주 최악의 악행을 합니다. 그런 엄청난 악행을 하게 되는데 이 안티오쿠스 4세가, 그런데 이 안티오쿠스의 그 악한 행적을 보면은 요한계시록 13장에 나오는 또한 17장에 나오는 마지막 적그리스도의 그 행적과 거의 비슷합니다. 마지막 때 적그리스도 역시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를 폐어버리고 하나님의 성전을 무너뜨리고 완전히 하나님의 성도를 완전히 죽여버리고 순교시키고 완전히 그 정복하는, 또한 하나님을 막 대적하고 하나님 앞에 신성모독하고 그런 악행을 서슴지 않았던 그때가 있습니다. 그가 안티오쿠스가 그런 일을 행했다는 겁니다. 상상도 할 수 없었던 그런 엄청난 일을 했는데, 그래서 많은 사람이 일부 그 안티오쿠스가 바로 마지막 끝날에 올 적그리스도가 아니냐. 왜냐하면 그의 행적을 보니까 완전히 그런 적그리스도의 행적이다. 그 모형일 뿐이지 안티오쿠스 4세가 마지막 끝날에 올 적그리스도는 아닙니다. 적그리스도의 모형. 그러니까 적그리스도의 영을 받은 사람들이 바로 적그리스도죠. 그 적그리스도의 영을 받은 사람들은 많이 있습니다. 히틀러.
모택동, 스탈린, 김일성, 또 누굽니까? 그런 모든 적그리스도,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 앞에 반기를 들며 하나님 신을 없다 하고 하나님을 믿고 예수님 믿고 믿음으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 성도들을 죽이고 불살리는 그런 모든 악한 자들은 다 적그리스도의 영을 받은 자들입니다. 그런데 마지막 끝날에는 진짜 적그리스도가 나온다라는 거죠. 적그리스도의 영을 받은 수준을 넘어서 완전히 적그리스도가 바로 사람의 몸을 입고 나오는 그런 엄청난 바로 일곱 머리 열 뿔의 용의 권세를 완전히 한 몸에 받은 적그리스도가 나오게 된다. 그래서 그 적그리스도는 예전에는 그냥 같은 부분적으로 일반적으로 약간 표적이 나타나는데 마지막 끝날에 있을 적그리스도는 하늘에서 불이 내리게 하고 바로 짐승을 우상을 만들게 하고 우상에게 생기를 주어 말하게 하고 전 세계를 하나로 통합하고 그런 엄청난 일들을 하게 됩니다. 그게 바로 7년 대환란의 한일의 놀라운 역사를 일으키게 되죠. 근데 그런 모든 모형들을 그대로 회귀하는 것이 바로 안티오쿠스 4세다. 그 로마 교회에서는 로마 제국에서 예수님 당시에는 예수님 당시 이후에 네로 황제, 도미티안 황제 그런 자들이 로마 황제들이 다 그런 짓거리를 했습니다. 적그리스도의 영을 받아서 자기가 하나님이라고 그러고 하나님을 믿는 예수님을 믿는 신실한 그리스도인들을 핍박하고 죽이고 바로 길드라는 상인연합회를 만들어서 거기에 가입하지 않으면 다 매매를 못하게 해서 굶어 죽게 만들고 하나님 황제를 숭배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매매를 못하고 죽음을 각오해야 되는 그런 엄청난 짓거리들을 행했는데 그게 바로 마지막 끝날에 있을 적그리스도의 모형들이다. 그래서 헬라 제국의 마지막 왕이었던 안티오쿠스 4세도 역시 그러한 짓거리를 했다. 그게 다니엘제 8장에 나옵니다. 다니엘제 8장 8절부터 12절까지 숫염소가 스스로 심히 강대하여 가더니 강성할 때 그 큰 뿔이 꺾이고, 그 큰 뿔은 바로 알렉산더 대왕이죠. 그 대신에 현저한 뿔 넷이 하늘 사방을 향하여 났더라. 네 명의 부하 장수입니다. 그중 한 뿔에서 또 다 작은 뿔 하나가 나서 남쪽과 동쪽과 또 영화로운 땅을 향하여 심히 커지더니, 헬라는 그리스입니다. 그리스를 중심으로 해서 남쪽, 동쪽, 바로 이스라엘 영화로운 땅을 향해서 커졌다. 그것이 하늘 군대에 미칠 만큼 커져서 그 군대와 별들 중에 몇을 땅에 떨어뜨리고 그것들을 짓밟고 이스라엘 민족에 완전히 침공을 하게 되고 점령을 하게 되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그런 자들이 되었다. 별들 중에 몇을, 장수들, 장군들, 왕들을 다 짓밟았다. 또 스스로 높아져서 군대의 주재를 대적하여 그에게 매일 드리는 제사를 없애버렸고 그의 성소를 헐었으며, 그래서 안티오쿠스가 바로 그런 짓거리를 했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을 침공해서 매일 드리는 제사를 없애버렸고 하나님의 성소와 성전을 다 헐어버렸고 하나님을 대적하고 거기다가 이제 그 헬라의 그 주신 제우스 신이죠. 주피터, 제우스 신상을 하나님의 성전에 세워버리고 완전히 하나님을 완전히 대적한 안티그리스도, 안티기독교에 아주 시조화된 자가 바로 안티오쿠스라고 합니다. 21절, 12절, 그의 악으로 말미암아 백성이 매일 드리는 제사가 넘긴 바 되었고 그것이 또 진리를 땅에 던지며 자의로 행하여 형통하였더라. 이런 짓거리들을 상상도 할 수 없는 이 짓거리를 했다. 그래서 다니엘 8장에 그 다음에 쭉 보시게 되면은 무려 2300주야, 2300일을 했다라는 기록이 나옵니다. 바로 거의 7년에 가까운 그 세월을 하게 됐죠. 이런 모든 행적을 볼 때 마지막 적그리스도의 마지막 끝날을 적그리스도의 그 행적과 거의 유사합니다. 네로 황제가 그런 짓거리를 한 것처럼 유대인을 600만 명을 학살했던 히틀러가 그런 짓거리를 했잖아요. 스탈린이 엄청난 사람을 죽였죠. 모택동도 그렇고 김일성도 그렇고 그런 하나님을 대적하는, 예수님을 믿고 믿음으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를 대적하는, 성도들을 대적하는 그런 적그리스도의 영을 받은 자들은 상상도 할 수 없는 악행을 저지릅니다. 그런데 그런 모든 악을 행하는 그런 모든 것이 바로 마지막 종말 끝날에 있을 적그리스도의 모형들이다. 그림자들이다. 그런 것을 깨달아야 된다는 겁니다. 마지막 때가 되면 마지막 한 일의 7년 대환란 후 3년 만에 그 마지막 적그리스도가 직접 나타날 때, 그때가 되면 이런 모든 것을 다 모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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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고 다 종합적으로 한 몸에 받고 그 모든 권세와 그 모든 권능과 그 모든 능력을 다 한 몸에 받고 용의 권세를 받아서 완전히 이 땅에 후 3년 만에 엄청난 짓거리를 행할 그때가 도래할 것이다. 그런 모든 것이 바로 지금 바로 성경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계속적으로 예언해 주시고 있습니다. 말씀해 주시고 있습니다. 안티오쿠스의 행적을 통해서 마지막 때를 준비하라는 겁니다. 작은 뿔이 난다는 거예요. 작은 뿔, 작은 뿔. 요한계시록 13장이나 17장에 보면 거기서도 역시 작은 뿔이 나오게 되죠. 예. 그 작은 뿔이 무엇인가를 알아야 됩니다.
자, 이건 바로 이제 헬라에서 나온 작은 뿔이고 바로 안티오코스 4세죠. 그 다음에 로마에서 나온 작은 뿔, 로마는 이제 넷째 짐승이라고 했습니다. 넷째 짐승은 특이하게 10뿔이 있어요. 10뿔. 다니엘 2장에는 신상에서는 열 발가락 시대가 나오죠. 10뿔. 그래서 로마는 다른 나라에서 침공을 받아 멸망한 것이 아니라 동로마 서로마로 분열을 했고 그 이후에 10명의 왕조로 분열했습니다. 앵글로색슨족이라든가 프랑크족 뭐 이렇게 가지고 10명의 나라로 분열됐죠. 앵글로색슨족이 지금의 영국이라고 하고 그런 여러 가지 이런 유럽 전역이 이렇게 10개의 나라로 분열이 됐는데 그 10개의 나라를 분열된 그 나라 외에 다른 한쪽에서 작은 뿔이 나옵니다. 그 작은 뿔이 이제 나오게 되는데 그 작은 뿔이 그 10뿔 중에 3개의 뿔, 세 나라 왕조를 뿌리채 뽑아버렸습니다. 역사적으로 볼 때 로마가 10개의 나라로 분열되고 나서 3개의 나라를 뿌리채 뽑아버린 그런 강성한 자가 있었는데 그게 누구냐? 로마 교회의 교황입니다. 그때 당시부터 해서 교황의 권세는 황제의 권세보다 월등했습니다. 그래서 황제가 로마 교황의 인준을 받아야 황제가 될 수 있었어요. 황제가 로마 교황한테 완전히 엎드려 무릎 꿇고 부복해야 되죠. 그럴 정도로 교황의 권세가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치달을 때 로마 교황이 그 10뿔 중에 세 뿔인 세 왕조를 아예 뿌리까지 뽑아버리는, 진멸해버리는 역사가 있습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교황이 <clears throat> 교만해지죠. 교황이 점점 타락해집니다. 초대교회 당시에 그런 믿음을 갖는 것이 아니라 로마 그 콘스탄틴 황제의 그 국교가 된 이후부터 해서 이방 종교인 로마 제국의 그런 이방 종교와 이방 우상 숭배가 다 들어왔어요. 그래서 로마 교황이 그런 걸 다 받아들여 가지고 결국은 타락을 하게 되고 극심한 타락 속에 빠집니다. 권세가 엄청 황제보다 높아진 권세를 가지니까 절대 권력은 절대 부패를 낳게 됩니다. 그래서 자기가 하나님이라고 하는 신성을 모독하는 그 짓거리를 서슴지 않았고 교황이, 그러한 또한 그 교황의 그런 모든 타락상과 부정과 부패와 온갖 악행들이 너무나 너무나 악한 것이 강해가지고 무려 한 1200여 년 동안을 그 악행을 합니다. 그게 바로 종교, 바로 암흑시대, 중세 유럽의 아주 암흑시대를 낳게 되었죠. 그 시대에 바로 교황을 숭배하지 않고 교황은 하나님이 아니다.
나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나의 주님이시다 라는 걸 고백하고 믿음으로 신앙 고백하는 바로 교황의 권위에 맞서고 교황의 부정과 부패와 온갖 악한 그런 모든 것에 대항했던 진실한 그리스도인들을 그 로마 교회 교황은 종교재판을 통해서 죽이기 시작했습니다. 무려 1000년이 넘는 동안에 약 최소 5천만 명에서 한 1억 명 가까이를 죽였다고 역사적으로 밝혀지고 있습니다. 엄청난 사람, 그러니까 성도들을 다 죽여버리는 거죠, 한마디로. 그러니까 거의 순교를 했다고 볼 수 있고, 이러한 모든 악행들이 너무나 극에 달해서 무려 1200여 년 동안을 그게 이어지는 가운데 그게 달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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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결국은 루터의 종교개혁이, 칼빈의 종교개혁이 시작되고 그걸 통해서 종교개혁을 통해서 태어난 개신교가, 현재의 기독교 개신교가 탄생된 겁니다. 그 이후로 로마 교황의 그 권세와 그런 거 급격히 약화돼서 거의 죽은 자가 되어버렸죠. 그런데 교황이라는 이름과 그 체제, 그런 모든 그런 시스템은 그대로 유지한 채 죽은 듯이 살고 있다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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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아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는 로마 교황이 전 세계적인 영향력을 많이 발휘하고 있고 종교다원주의 WCC를 주관하는 굉장히 큰 음녀의 세력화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 때 적그리스도가 어떤 식으로 어떻게 나올지 정확하게 특정할 수는 없지만 이 로마 교황, 지금 현재의 교황이 적그리스도의 영을 받고 바로 적그리스도, 하나님을 배반하고 종교다원주의라는 그런 자체가 바로 이단이죠. 완전히 하나님 앞에 배교하는 것이고 배도하는 겁니다. 그런 모든 걸 주관하고 있으니 아주 위험한 겁니다. 이런 것을 깨달아야 된다는 거죠. 마지막 때를 준비하는 이 마지막 성도들의 삶을 볼 때 그런 걸 모든 걸 분별하여 우리는 이기고 승리하고 나가야 됩니다. 그래서 헬라에서 나온 작은 뿔이 있고 그 다음에 넷째 짐승, 바로 로마에서 나오는 작은 뿔이 있다. 다니엘 제7장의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clears throat> 다니엘 제7장 7절부터 내가 밤 환상 가운데서 그 다음에 본 넷째 짐승은 무섭고 놀라우며 또 매우 강하며 또 쇠로 된 큰 이가 있어서 먹고 부서뜨리고 그 나머지를 발로 밟았으며 이 짐승은 전에 모든 짐승과 다르고 또 열 뿔이 있더라. 내가 그 뿔을 유심히 보는 중에 다른 작은 뿔이 그 사이에서 나더니 그 작은 뿔이 그 사이에서 나요. 첫 번째 뿔 중에 셋이, 열 뿔 중에 세 개의 뿔이 그 앞에서 뿌리까지 뽑혔으며 이 작은 뿔에는 사람의 눈 같은 눈들이 있고 또 입이 있어 큰 말을 하였더라.
이게 바로 지금 로마 교황이 그 열 뿔 중에 열 나라 중에 세 나라를 뽑아버리고 로마 교황이 바로 큰 말을 하는 하나님을 대적하고 권세로 부정과 부패와 타락하게 되는 적그리스도의 그 영향력 하에 들어가는 그런 모든 것을 나타내고 있다. 그래서 마지막 때 이 말, 적그리스도 종말의 이 말, 적그리스도의 그 모형이 바로 헬라에서 나온 작은 뿔, 그 다음에 로마에서 나온 작은 뿔로 나타나고 있다. 그때 당시 로마 교황이 그런 적그리스도의 모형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그런 말씀이 됩니다. 이런 말씀을 통해서 이 마지막 때, 마지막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시대를 분별하고 영적 능력과 영안이 열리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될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제13장의 말씀을 보시죠. <clears throat> 요한계시록 제13장 1절부터 내가 보니 바다에서 한 짐승이 나오는데 뿔이 열이요 머리가 일곱이라. 그 뿔에는 열 왕관이 있고 그 머리들에는 신성 모독하는 이름들이 있더라. 여기 뿔이 열이 있고 머리가 일곱 머리 열 뿔의 짐승이 나온다. 바다에서. 다니엘 7장에 나온 것처럼 바다에서 나온 짐승이죠. 그 짐승이 어떤 모습인가? 2절 내가 본 짐승은 표범과 비슷하고 그 발은 곰의 발 같고 그 입은 사자 입 같은데 용이 자기의 능력과 보좌와 큰 권세를 그에게 주었더라. 이 말씀은 다니엘 7장에 있는 바다에서 나온 네 짐승의 모습과 동일합니다. 바로 사자 같고 곰 같고 표범 같고 그 모든 그런 모든 짐승의 그런 능력, 권세, 그런 모든 그런 것을 한 몸에 받은 바로 일곱 머리 열 뿔이 나온다. 일곱 머리 열 뿔. 그 용은 바로 사단이죠. 마귀, 옛뱀인데 용이 자기의 능력과 보좌와 큰 권세를 이 일곱 머리 열 뿔, 바다에서 나온 짐승에게 다 줬다. 그런 말씀이 되는 것이죠. 그의 머리 하나가 상하여 죽게 된 것 같으리 죽게 된 상처가 나음에 온 땅이 놀랍게 여겨 짐승을 따르고 용이 짐승에게 권세를 주므로 용에게 경배하며 짐승에게 경배하며 이르되 누가 이 짐승과 같으냐, 누가 능히 이와 더불어 싸우리요 하더라. 또 짐승이 과장되고 신성 모독을 바라는 입을 받고 또 42달 동안 일할 권세를 받으니라. 짐승이 입을 벌려 하나님을 향하여 비방하되 그의 이름과 그의 장막과 하늘에 사는 자들을 비방하더라. 또 권세를 받아 성도들과 싸워 이기게 되고 각 족속과 백성과 방언과 나라를 다스리는 권세를 받으니 죽임을 당한 어린 양의 생명책에 창세 이후로 이름이 기록되지 못하고 이 땅에 사는 자들은 다 그 짐승에게 경배하리라. 그래서 헬라에서 나온 작은 뿔, 그 다음에 로마에서 나온 작은 뿔, 그 모든 안티오쿠스 4세나 로마 교황, 그 당시의 로마 교황은 바로 이때 나올 이 일곱 머리 열 뿔의 모형들이다. 그림자다. 그래서 이 일곱 머리 열 뿔이 지금 현재 어떻게 장차 어떤 모습으로 어떤 나라가 어떤 거짓 선자가 어떤 자들이 나올 것인가를 정확하게 특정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우린 과거의 그런 모든 것은 정확하게 알 수 있기 때문에 특정할 수 있죠. 그러나 지금 현재의 그런 모든 상황을 보고 이 성경 말씀에 비추어 우리는 분별할 필요가 있다 하는 그런 말씀이 된 것입니다. 이 말씀을 깊이 깨달아야죠. 누구든지 귀가 있거든 들을지어다. 성령께서 교회들에게 하신 이 말씀을 듣고 분별하여 영적 분별력을 가지고 이 시대를 분별하여 이 마지막 때, 마지막 때, 마지막 때, 마지막 사명을 감당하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